향신료와 메타버스. 인류의 문명은 향신료의 전파와 맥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중세 유럽에서는 향신료가 같은 무게의 금과도 같은 화폐로서의 가치를 가진 적도 있습니다. 또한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하고 마젤란이 세계 일주를 한 목적도 모두 향신료를 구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역사적 사건들을 계기로 서방 국가들의 식민지 지배가 시작되었습니다. 메타버스의 특징에 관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향신료 이야기를 하니 조금 의아한 분도 있을 겁니다. 향신료 얘기를 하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메타버스가 과거 향신료처럼 세계를 바꿀 매개가 될 것이란 비유고, 두 번째는 메타버스를 이루는 주요 특성을 스파이스 모델이라고 부르기 때문입니다. 스파이스 모델을 이루는 속성은 연속성, 실재감, 상호 운영성, 동시성, 경제 흐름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연속성. 먼저 연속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앞서 메타버스를 정의할 때 우리는 아바타가 살아가는 디지털 지구로 풀어냈습니다. 연속성은 이중 살아간다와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간다고 할 때 중요한 것은 존재의 연속성입니다. 아침에 눈을 떠서 저녁에 잠들 때까지 우리의 경험과 기억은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사람의 기억은 컴퓨터처럼 전원을 끄면 기록되지 않고 전원을 켜면 다시 기록되는 것이 아닙니다. 메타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의 아바타로 게임을 즐기다가 공간만 이동해서 바로 쇼핑을 하고 동료들과 업무 논의를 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경험과 기록들이 끊이지 않고 계속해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런 연속성을 잘 보여주는 플랫폼이 바로 포트나이트입니다. 포트나이트에서의 하나의 플랫폼을 가지고 배틀 로얄 방식의 게임을 플레이하고 파티 로얄 공간에서 공연을 관람합니다. 또한 커뮤니티 공간에서 이동하여 친구들과 편하게 담소를 나누기도 하죠. 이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한 플랫폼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하는 행위로 그치지 않고 기록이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장소마다 새로운 캐릭터가 아니라 하나의 아바타로 마치 우리가 현실에서 하루를 보내듯 기억과 정보가 연결되는 성질이 바로 연속성입니다. 실재감. 다음 성질은 바로 실재감입니다. 메타버스는 실질적인 물리적 접촉이 없는 환경입니다. 아바타끼리 접속해서 아바타끼리 접속한다 해서 내 몸과 상대방이 접촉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메타버스에서 아바타를 통해 느끼는 실재감은 매우 중요합니다. 실재감이 떨어지면 사람들은 이질감을 느낍니다. 이질감은 곧 현실과 다르다는 생각으로 이어지고 몰입감은 떨어지기 마련이죠. 메타버스를 구축하는 기술적인 부분은 이런 실재감을 끌어올리는 것과 연관이 깊습니다. 흔히들 우리가 사용하는 VR 기기나 AR 기기가 실재감을 끌어올리는 기술적 제품입니다. VR 기기를 사용함으로써 사용자는 실제 공간에 있는 듯한 공간적 실재감을 받습니다. 이런 이유에서인지 여러 거대 기업들이 VR, AR 기기 개발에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미국 IT 기업의 선두주자로 불리는 페이스북이 발표한 오큘러스 퀘스트 2는 2020년 4분기에만 200에서 300만 대가량 팔렸다고 합니다. 이는 2007년 애플이 아이폰을 처음 선보였을 때 아이폰 판매량과 비슷한 규모입니다. 뒤이어 전세계 시가총액 1위 기업인 애플은 2022년 12대의 카메라와 시선 추적 센서를 탑재한 VR 헤드셋을 선보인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업들이 스마트폰을 이을 차세대 전자기기로 HMD, 즉 VR 헤드셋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시선은 너무 VR 헤드셋에만 너무 몰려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과연 VR, AR만 정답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느끼는 공간적 실재감은 오감과 함께 상황적 감정적 몰입감에도 큰 영향을 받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면 헌트어킬러라는 메타버스 세계관이 있습니다. 이 세계관은 자신이 진짜 탐정이 된 듯한 느낌을 줍니다. 놀라운 것은 해당 세계관을 연결하는 어느 구간에도 디지털 장비가 전혀 없다는 점입니다. 해결하고자 하는 사건을 선택하고 처음 비용을 지불한 후에 세계관에 들어가면 집으로 배송되는 물품은 작은 박스 하나가 끝입니다. 그 안에는 종이로 만든 조잡한 단서들이 있습니다. 그때부터 사용하는 조악한 단서들을 기반으로 사건을 조사하고 범인을 찾습니다. 자신이 추리를 헌트어 킬러 본부에 보내면 새로운 상자가 다시 도착합니다. 통상 하나의 사건을 해결하는 데 6개월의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 시간 동안 현실에서 교수, 회사원, CEO 등 다양한 직업군의 사람들이 헌트어 킬러 세계관에는 탐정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오감을 자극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실재감을 일으켰을까요? 해답은 바로 실재감을 불러일으키는 잘 짜인 이야기에 있습니다. 실재감을 느끼게 해주는 잘 짜인 이야기는 영어로 내러티브라고 합니다. 최근 이 내러티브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심리, 사회, 의학 등 여러 임상적인 분야에서 인간 심리를 나타내는 단초로 내러티브를 사용합니다. 혹은 개인이나 문화의 정체성과 관련된 이야기로 기억의 구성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다시 메타버스 세계관의 실재감에 관한 이야기로 돌아가면 내러티브는 지금까지 영화나 드라마처럼 이야기가 단방향으로 제공되는 것이 아니라 양방향으로 이루어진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과거 콘텐츠 매체를 보면 대부분 제공사가 소비자에게 일방적으로 이야기를 전달하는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헌터킬러의 예를 보면 소비자의 선택과 성향에 따라 다른 결과가 발생합니다. 내가 직접 세계관의 인물로 활동하는 제공자와 소비자 사이의 상호작용이 발생한 겁니다. 정리하자면 실재감을 위한 기기로 너무 VR, AR만 집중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런 기술적인 기기도 잘 짜인 이야기, 즉 내러티브가 동반되지 않으면 단순한 전자기기밖에 되지 않습니다. 단순히 기기의 성능보다는 이 기기를 사용해서 내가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 어떤 경험을 할 수 있는지에 조금 더 초점을 두었으면 합니다. 상호 운용성. 다음으로 알아볼 메타버스의 성질은 상호 운용성입니다. 상호 운용성은 현실 세계와 메타버스의 데이터 정보가 서로 연동되는 성질을 말합니다. 메타버스를 통해 얻은 정보와 경험이 단순히 그 세계관 안에서만 적용 가능한 지식이 아니고 현실 세계와 연동해서 상호 보완 관계를 이루는 메타버스의 성격을 상호 운용성이라 합니다. 이러한 상호 운용성을 충족하기 위해서는 lifelonging 메타버스가 활성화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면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검색 엔진에 존재하는 스마트 렌즈를 들 수 있습니다. 스마트 렌즈를 이용해서 우리는 현실에 존재하는 제품을 화면에 비추기만 하면 해당 상품의 정보나 평가, 그 판매처까지도 알 수 있습니다. 다른 예로 여러분이 페이스북 같은 소셜미디어를 사용할 때 자신이 열람한 정보에 근거한 맞춤형 광고를 본 경험이 있을 겁니다. 물론 이 부분은 사용자의 열람 정보를 활용하는 부분에 관한 법률적인 견해의 차이가 있기는 합니다만 상호 운용성 측면에 관련된 부분임을 확실합니다. 최근에 각 국가에서 큰 관심을 보이는 블록체인 기술 또한 상호 운용성과 관련 깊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코인이라고 하는 가상화폐 관련 기술로만 알고 있지만 사실 블록체인은 그거보다 더 광범위한 영역을 총괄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이란 하나의 서버에만 데이터를 저장해 두는 게 아니라 수많은 컴퓨터에 데이터를 복제해서 저장하는 분산형 데이터 저장 기술입니다. 단순히 정보를 나눠 저장하는 게 뭐가 대단하냐고 물을 수 있습니다. 중앙 서버에 데이터를 저장하는 기존 방식은 위조나 변조에 취약한 모습을 보입니다. 중앙 서버의 신뢰성을 의심하는 경우도 존재하죠. 하지만 분산된 데이터는 거래 때마다 다른 서버에 복제 저장된 데이터를 활용해 위조 사실을 대조하는 것이 용이합니다. 가상화폐가 등장한 배경도 여기에 있습니다. 통화는 사회적인 약속인데 만약 누군가 하나의 통화에 대한 모든 권한을 가지고 있으면 사람들은 그 통화의 투명성을 믿지 않습니다. 복제 저장된 정보가 사회적인 약속에 신뢰를 더해준 것이죠. 블록체인은 마찬가지로 메타버스 세계의 재화나 신뢰성을 더해줍니다. 내가 디지털 지구에서 사용하고 벌어들인 재화가 사회적으로 의미가 있게끔 만드는 것이죠. 최근에는 이런 블록체인을 이용한 게임 회사들 사이에 움직임도 보입니다. 100군데가 넘는 회사가 아이템 버스라는 협의체를 만들어 게임 속 아이템과 화폐를 현실과 상호 연동하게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중입니다. 물론 이런 재화를 보호하고 저장하는 기술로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합니다. 아직 협의 단계라고는 하나 이런 움직임들이 메타버스의 상호 운용성을 더하는 행동임은 분명합니다. 동시성. 동시성은 여러 명의 사용자가 동시에 하나의 메타버스 세계관에서 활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같은 시간에 같은 세계관에서 서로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뜻하는 성격입니다. 지금까지 등장한 가상현실 게임이 메타버스가 되기에 부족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단순히 제공자가 주는 경험을 천편일률적으로 따라만 가는 것은 메타버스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앞서 메타버스를 대표하는 단어 중 하나로 디지털 지구라는 말을 꼽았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지구는 어떤 모습인가요? 다양한 형상과 사회가 떠오를 겁니다. 자신이 현재 사는 문화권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지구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어쩌면 누군가는 형이상학적인 모습을 떠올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누구도 나 혼자만 있는 지구를 떠올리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디지털 세상에도 마찬가지로 나 혼자만 있는 공간을 사회나 지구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아무리 현실과 똑같은 풍경과 지형, 건물을 담고 있는 오픈 월드 플랫폼도 단독으로 활동하는 경우 실제 세상과 비슷한 감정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동시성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경제 흐름. 마지막으로 살펴볼 성질은 경제 흐름입니다. 플랫폼에서 제공하는 화폐와 거래 방식에 따라 사용자들이 재화나 서비스를 자유롭게 거래하는 경제적 흐름이 존재해야 한다는 것인데, 사실 경제성이라고 하는 이런 흐름은 위에 설명한 다른 성질들의 기저에 존재하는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인류의 역사를 보면 큰 사건의 이유와 근본적인 경제적인 갈등과 흐름이 존재했습니다. 메타버스는 디지털 지구인 만큼 당연히 현실과 비슷하게 경제적인 흐름이 중요합니다. 앞서 설명한 게임사 협의체 아이템버스도 마찬가지로 메타버스의 경제 흐름이 중요하기 때문에 생겨난 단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진화한 메타버스는 서로 다른 메타버스나 실물 세상에서도 경제 흐름이 연동돼야 합니다. 이미 특정 메타버스는 실물 세상과 연결된 경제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지만 메타버스 대표 플랫폼이자 올해 미국 증권시장에 상장해서 큰 이슈를 불러 모았던 로블록스에서 사용하는 화폐 로벅스는 실물 화폐와 경제적 상호작용이 가능합니다. 달러나 원화로 로벅스를 살 수 있고 반대로 로벅스를 현실의 재화로 환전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해외 청소년들이 유튜버보다 더 많은 시간 보낸다는 로블록스에서는 다양한 컨텐츠를 유저가 직접 만들고 그것을 로벅스로 판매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로벅스를 모아 현실의 재화로 환전해 살아간다고 합니다. 한편에선 로블록스가 이렇게 급격하게 성장한 배경에는 메타버스 안에서 활발히 돌아가는 경제 시스템을 꼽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메타버스가 지닌 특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양하고 복잡한 성질이 많아서 어느 먼 미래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만 이미 새로운 디지털 문명을 스멀스멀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메타버스는 단순히 잠시 지나가는 트렌드가 아닙니다. 과거 중세시대 향신료가 가져온 문화의 혁명처럼 메타버스도 세상을 뒤흔들 새로운 변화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메타버스는 가상현실이야 라는 1차원적인 생각을 벗어던지고 새로운 디지털 지구가 가져올 변화를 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메타버스가 인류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얼마나 큰 가치를 지녔는지, 메타버스가 가져올 변화 무엇인지 하나하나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